사만다 2월 22일 2020년. Animal 동물은 주어 aren't allowed 허락받지 허용되지 않는다. In my 나의 apartment니까 아파트에서 허락되지 않아요. So 그래서 연결사 I 나는 don't have any pet 어떠한 애완동물도 키우지 않아요. However 그러나 연결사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지. 이게 또 고등학교 때까지 많이 나오고 using 사용함으로써 Pet Sitter Finder를 사용함으로써 I can 주어 동사 나는 experience 경험할 수 있어요. The joy of walking a dog 개를 산책시키는 즐거움을 즐길 수 있다. 그 다음에 what great app 여기서 what으로 시작하고 뒤에 great 형용사 나오고 app 명사 나오는 거 뭐야? 감탄문이지. 감탄하면 돼. What 형용사 명사까지 있어야 돼, what은. 그래서 와, 진짜 훌륭한 앱이네요. We 우리는 can borrow 빌릴 수 있어요. 텐트를 빌릴 수 있고 and 그리고 find가 V2지. 찾을 수 있어요. someone 누군가를. to가 앞에 someone 꾸며주지. 꾸며주는 someone 명사 꾸며주니까 무슨 용법? 형용사적 용법. Take care of 돌봐주다. 우리의 dog를 개를 돌봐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사람을 찾을 수 있어요. That's right. 그렇지. These kinds of 이러한 종류의 서비스는 주어 are part 일부입니다. Of the sharing economy 공유 경제의 일부입니다. People 사람들은 can 동사 share 공유할 수 있어요. 그들의 아이템을 물건을 with other 다른 사람들과. Share이 동사 1번 and 세모치고 provide가 동사 두 번째지. 그 다음에 제공할 수 있어요. 서비스를 to them 그들한테 at a small fee 적은 비용으로 또는 for free 무료로. But 그러나 these service 이러한 서비스는 do 여기서 have가 동사인데 do는 그럼 뭐야? 강조. 원래 문장에 동사 두 개면 안 되잖아. 근데 이렇게 do는 쓸 수 있어, 강조로. 이러한 서비스는 진짜로 갖고 있다. some 어떤 그런 weakness 약점. Some 뒤에 복수 받으니까 weakness s 잘 붙었지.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 left 남기다. Negative 부정적인 review 후기를 남깁니다. About이 앞에 꾸며줘. About the service에 대해서. 왜 글쎄요. I think 나는 생각해요. The more the be 뒤에 the more the be the be 있지. 주어 동사 잘 나왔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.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서비스를 사용할수록 the more they 더 많이 그들은 will improve 개선될 거라고 생각해. 개선되다 improve. 아, 이러구나.